야, 이거 한 명씩 들어오는 거 6부트의 특권이야. 우린 때로 들어왔어.
아, 진짜.
원래 불이 있었나요?
그러니까 좀 더 밝아진 것 같지 않아요?
멋있다.
자연스러운 손길.
안녕하세요, 저희는 아이엠입니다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제가 다 깜짝 놀라요. 소름이 돋아가지고.
진짜야, 다행이다 나는.
전혀 감이 안 와.
나도 진짜. 이거는 진짜
어떻게 해야 되나? 어떻게 뽑아야 되나?
같이 친구야, 나 진짜 아니야, 나 진짜 괜찮아. 나 이거 보여주면 안 돼.
저 섭외했어요.
그 한 팀이 떨어지면 My Name 못 나가잖아요.
잠깐만. 야, 너네 어떻게 하기로 했어? 조가 4개잖아.
죄송한데 지금 아니면 기회 못 놓치겠다 해서 바로바로 같이 하자 같이 하자 했는데.
아니요, 저희 세 자리 비요.
세 자리 비요?
칸토. 우리 여기가 몇 명이지?
저희가 지금 잠시만요. 1, 2, 아니.
넷이 같은 팀이에요?
제가 모았어요. 부탁드렸어요. 네.
핫샷에 티모군이
다 계산을 하고 계셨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서 아, 또 나만 멍청하게 그냥 <laughs> 할래? 에 이러고 들어왔구나 또 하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부터는 저도 생각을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
아, 여기 다 슈퍼신데요?
6인 친구들 다 부르고 S인 친구 다 불렀어.
어차피 춤 같은 경우는 잘 추는 친구도 있으니까.
오케이.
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혹시 팀이 마스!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마스입니다. 사실은 저희가 5명이 다 이렇게 밴드라서
근데 저 앉아있는 포스가 뭔가 지금.
야, 저기 신경 쓰이긴 한다. 왜냐면 오 이하가 없어. 작정을 했어.
좀비.
아, 이름부터.